자, 오늘의 컨텐츠 무한 부스터 모드 개인전이고요. 데스매치입니다. 저를 제외하고 나머지 일곱 명이 한 수 끝날 때마다 꼴찌만 나가는 식으로 해서 마지막 한 분께 기프티콘 아니면 구독권 둘 중에 하나를 드리는 컨텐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가시죠. <laughs> 돼지 일곱 마리 출발합니다. 누가 누구지? 오케이. 오야, 이거 내가 걷는 거 아니다? 얘는 무슨 무한 부스터 모드인데 바깥 코스를 이렇게 오지게 타버리냐? 야, 너 핸디캡 줄게. 기다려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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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프트, 드리프트 받아, 드리프트 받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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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너 저기 앞에 한 명만 잡아라. 해변아. 저기 음주지롱. 저 클랜명 동호해적단. 동호해적단? 좀 빡, 빡신데? 아니, 매크로를 그런 거 적지 마시고. 오야!
돼지농장 탈출한 돼지떼 같네.
<laughs> 네. 자, 뒤에 삼 파전. 에퍼 개복시? 야, 에퍼가 일 라에서 탈락을 하면 되냐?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딱 봐도 뒤에 삼 파전이죠? 앞사람들은 뭐, 어, 안전빵이고. 야, 음주야, 너 와봐, 와봐, 와봐. 형이 그 드래프트 줄게. 와봐, 와봐, 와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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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 가, 가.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해변만 잡자, 해변만 잡자. 동호해적단! <laughs> 오, 어, 과연 해변이냐, 음주냐. 야, 이 새끼 진짜 음주 니값 하네. 술 먹고 난리네. 야, 너, 니가 탈락이다, 니가 탈락이다. 야, 니값 해버리네, 이거. 자, 첫판 음주 탈락. 저거 리본 색깔이 페인트 색깔이죠? 오, 야, 뭐야. 초반에 저 돼지 뭐야. 야, 해변아. 초반부터 박는 사람이 어딨어, 여기. 시작합니다. 아니지. 실수 한 번 해도 이건 따라가지 않나?
어? 클랜명이 중대 어머니가 있는데? 누구세요? 누구세요? 엄마? 아이씨, 우리 엄마 응원해야겠다. 아이디가 중머박. 머박아! 힘내! 머박아! 에퍼 개복치. 군인이죠? 휴가 나와서 돼지 캐릭터 끼고 기프티콘 얻어보겠다고 열심히 지금 무한부스트 하고 있는 에퍼 개복치. 에, 꼬리 살랑살랑 흔드는데 아주 귀여운 부분이고. <laughs> 야, 니가 꼴찌다 이거. <laughs> 야, 니가 꼴찌다 이거. 자, 드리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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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드리프트 받아 드리프트 받아. 음, 수고했다. 아, 네모테마 브금 진짜 좋다, 들을 때마다. 자, 생존자 네 명. 생존 동물 네 마리. 어이구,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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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두 마리가 헤드샷 당했거든요? 야, 이게 뭐야? 어, 산타짱! 산타짱! 자, 지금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산타짱이랑 에퍼 개복치의 대결이에요. 야, 이 거리를 따라갈 수 있을지가 의문인데, 야, 이거 일 대일이다. 꼴찌에게는 제가 드래프트 좀 줄까요? 아, 나 그러다가 내가 망할 것 같아. 야, 좀처럼 줄어들지 않는 거리. 야, 산타짱 진짜 열심히 달린다. <laughs> 야, 꼴찌하기 싫어가지고. 와. 야, 평소에 그렇게 게임 좀 열심히 해라. 너 리그 선수하겠다, 그러면. 과연. 야, 이걸 그대로 가네? 야, 이거 산타짱이, 아이고, 어림없는 벌. 자, 나머지 최후의 삼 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최민수 형님이 <laughs> 에퍼 개복치를 따라가야 되는데, 오, 모른다 이거? 일 등도 몰라? 뭐야, 닉네임 끄자. 야, 개 떨리겠다 지금. 와, 개 떨리겠다. 자, 직부! 오우, 야, 급했죠 지금 개복치 선수? 직부를 할 필요가 없었는데, 어, 그래도 모르죠? 자, 개복치는 안전한 상황에서! <laughs> 야, 야, 야! 재경기 요청해놓고 또 꼴찌 할 거면서 애결 가겠습니다. 이 판은 진짜 절대 건들면 안 되겠다. 자, 서로 지금 눈싸움하고 있죠? 눈치싸움하고 있고. 어우, 야, 어깨빵. 오우, 야, 지금 개, 야, 너무 떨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따라갈만 하죠? 자, 이 구간만 잘 빠져나가면은, 오! <laughs> 야, 내가 살려주긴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자, 지금 최민수 형님이 또 막았죠?
일 등 하는 돼지 제가 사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일 등 하는 돼지 사가시고. 자, 이 렙. 자, 원점인 상황이죠? 다시 원점. 오, 야! 이거 크거든요! 부스터를 쓴 상태에서 그대로 멈췄기 때문에 이러면은 루타님이 라인 안 파도 끝났다, 끝났다. 이거 앞에서 그냥 중다이존만 안 하면, 어우, 야, 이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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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죄송해요. 갈게요. 어, 여기 무서워. 뭐야, 오! <laughs> 어, 죄송해요. 어, 야, 이거 뭐야. 어휴. 자, 일 대 영. 화, 신들의 세카이. 갑니다. 진짜 이거 리그, 리그만큼 쫄리네.
자, 지금 두 돼지 모두 안전하게 가고 있고, 자, 슬슬 싸움 걸어야죠, 여기서부터. 자, 아직까지는 눈치 싸움? 어, 거리가 약간 벌어진 것 같은데? 자, 하지만 드래프트 거리는 나오죠?
사료에 대한 전쟁.
자, 여기 아웃에서 이노파야 차가 안 뜨죠? 자, 이렇게 가버리면은 경기가 끝나버리는데, 아, 이건 완벽히 끝났네, 이거는. 자, 마지막 지금 오? 아, 매수 안 통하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구독권 오알 기프티콘. 트위치 귓속말로 카톡 아이디랑 먹고 싶은 치킨 남겨두시길.